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늦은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쭉 제가 통계청에 있는 자료를 보다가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라는 그런 문구를 보고 유심히 한번 봤는데 흥미로운 그런 자료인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가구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나온 자료인데요. 우선 가구의 자산에서 가구의 부채를 빼면 순자산이 되겠죠. 보시면 자산이, 어, 오억 사천칠백칠십이만 원이 평균이라고 합니다. 구 퍼센트가 증가했죠. 그리고 금융자산과 실물자산으로 나눠질 텐데요. 금융자산은 일억 이천백이십육만 원으로 칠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물자산은 사억 이천육백사십육만 원으로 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반면에 이제 가구의 부채는 구천백칠십만 원이라고 하네요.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 부채는 이제 금융부채와 임대보증금으로 구분할 수 있을 텐데요. 금융부채는 육천팔백삼만 원으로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임대보증금은 이천삼백육십칠만 원으로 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순자산을 보시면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억 천사백오십이만 원이었던 게 십 퍼센트 증가해서 사억 오천육백이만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은 이렇게 통계가 나왔다고 하네요. 그리고 가구의 소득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의 비소비 지출을 빼면 처분 가능, 처분 가능 소득이 되는 거죠. 한번 자세히 알아보면요. 우선 소득은, 어, 평균이 육천사백십사만 원이라고 하네요. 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근로소득은 사천백이십오만 원 평균이요. 칠 퍼센트고 사업소득은 천백육십만 원 이 점 이 퍼센트. 재산소득은 감소했습니다. 사백이십육만 원. 그리고 공적 이전소득은 육백만 원으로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사적 이전소득은 백삼만 원으로 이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네요. 그리고 가구의 비소비 지출에 대해서 알아보면 비소비 지출은 천백팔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 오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세금은 사백만 원으로 팔 점 팔 퍼센트 증가, 공적연금이나 사회보험료도, 보험료도요 사백만 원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죠. 그리고 가구 간 이전 지출이 백삼십칠만 원으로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증가, 비영리 단체 이전 지출이 삼십구만 원으로 마이너스 십육 점 이 퍼센트로 이것만 감소를 했네요.
그리고 이자 비용이 이백구만 원으로 팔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분 가능 소득은요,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삼만 원이었는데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이천이십일 년에는요, 오천이백이십구만 원으로 이렇게 증가했음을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죠. 어, 소득 분배 지표, 분배 지표로 지니계수, 그리고 소득 오분위 배율, 그리고 상대적 빈곤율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 요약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요. 가구의 경제 상황입니다. 총괄적으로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기준 가구의 평균 자산은요, 오억 사천칠백칠십이만 원이라고 하고요. 부채는 구천백칠십만 원으로 순자산은 사억 오천육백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평균 소득은요, 육천사백십사만 원이라고 하고요. 처분 가능 소득은 오천이백이십구만 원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순자산 분포는 전체 가구의 오십오 점 칠 퍼센트가요, 삼억 원 미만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억 원 이상인 가구는 십일 점 사 퍼센트라고 하고요. 자산의 규모와 운용 한번 보시면요. 자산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기준으로 가구의 평균 자산은 오억 사천칠백칠십이만 원으로 전년 대비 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자산은 금융자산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일억 이천백이십육만 원, 그리고 실물자산이 칠십칠 점 구 퍼센트로 사억 이천육백사십육만 원으로 구성됐다고 하고요. 소득 오 분위 가구의 자산은 전체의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소득 일 분위 가구는 육 점 삼 퍼센트를 점유했다고 합니다. 가구주 특성별로 보시면요, 오십 대 가구와 자영업자 가구에서 자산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자산 운용은 가구 소득 증가 및 여유자금 발생 시 주된 운용 방법으로는 저축과 금융자산 투자가 사십칠 점 구 퍼센트, 부동산 구입이 이십육 점 삼 퍼센트, 부채 상환이 이십 점 구 퍼센트 순이라고 하고요. 금융자산 투자 시 선호하는 운용 방법은 예금이 무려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주식이 십삼 점 삼 퍼센트, 개인연금이 일 점 구 퍼센트 순이라고 하고요. 부채 규모와 인식 보시면 부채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기준 가구의 평균 부채를 보니까 구천백칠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전년 대비 무려 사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네요. 이어서 부채는요, 금융부채와 임대보증금으로 구성될 수 있는데요. 금융부채는 칠십사 점 이 퍼센트로 육천팔백삼만 원, 임대보증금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이천삼백육십칠만 원으로 구성됐다고 합니다. 소득 오 분위 가구의 부채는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 소득 일 분위 가구의 전, 가구는 전체 삼 점 칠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다고 하고요. 가구주 특성별로 보시면요, 사십 대 가구와 자영업자 가구에서 부채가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금융부채 보유 가구 인식을 한번 보시면요. 금융부채를 보유하고 있는 가구 중 원리금 상환이 부담스럽다라고 응답한 가구가요, 육십사 점 사 퍼센트로 전년 대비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가 감소했고요. 금융부채를 보유한 가구 중 가구부채 상환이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응답한 가구는 사 점 칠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가계의 재무 건전성 보시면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기준 자산 대비 부채 비율은 지난해보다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가 감소한 십육 점 칠 퍼센트라고 하고요. 저축액 대비 금융부채 비율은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가 감소한 칠십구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어서 가구소득 및 노후생활 보시면요. 가구소득은 이천이십일 년 가-, 어, 가구의 평균 소득은 육천사백십사만 원으로 전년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 소득 원천별로는 근로소득이 사천백이십오만 원, 육십사 점 삼 퍼센트죠. 사업소득이 천백육십만 원으로 십팔 점 일 퍼센트, 그리고 공적 이전소득은 육백만 원으로 구 점 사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가구소득 중 근로소득의 비중은 육십사 점 삼 퍼센트로 전년 대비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가 증가했다고 하고요. 사업소득, 사업소득의 비중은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이제 소득 원천별 가구소득 평균, 그리고 소득 원천별 가구소득 구성비니까요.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구소득 구간별 가구 비율은요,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미만에서 이, 어, 이십삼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중위소득이 있고 평균소득이 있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득 오 분위 가구의 소득 평균, 아, 소득 점유율은 사십육 점 칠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증가했다고 하고요. 가구주 특성별로 보시면 오십 대 가구와 상용 근로자 가구에서 소득이 가장 높았다고 하네요. 노생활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기준 가구주의 예상 은퇴 연령은 육십팔 세라고 하고요. 실제 은퇴한 연령은 육십이 점 구 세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가구주가 은퇴하지 않은 가구 중 가구주와 배우자의 노후 준비 상황이 잘 되어 있는 가구는, 어, 팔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반면에 이제 잘 되어 있지 않는 가구는 무려 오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안타까운 현실이죠, 지금. 그리고 가구주가 은퇴한 가구 중 생활비 충당 정도가 여유 있는 가구는 십 점 삼 퍼센트, 부족한 가구는 무려 오십칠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그리고 시도별 자산 부채 및 소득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기준 자산이요. 평균, 어, 전국 평균보다 높은 지역은 서울, 세종, 경기 등이라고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소득이 전국 평균보다 높은 지역은 서울, 울산, 세종, 경기 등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득 분배 지표를 잠시 보자면 이천이십일 년 균등화 처분 가능 소득 기준 지니계수는요, 영 점 삼삼삼으로 전년 대비 영 점 영영이 증가했다고 하고요. 소득 오분위 배율은 전년 대비 영 점 일일 배 포인트가 증가했고, 상대적 빈곤율은 전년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이제 소득 분배 지표니까요. 이 부분 한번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니계수라든가 소득 오분위 배율 추이, 상대적 빈곤율 추이, 은퇴 연령층 상대적 빈곤율 추이로 구성되어 있네요. 아래는 이제 가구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나타나 있는데요. 해당 자료는 금융감독원에서 누구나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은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라고 그렇게 해당 자료가 보시고 싶은 분들은 꼭 금융감독원에 가서 해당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라고 있거든요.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아보시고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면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통계적으로 잘 풀어놨습니다. 저도 읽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재미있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제가 가진 자산이 지금 어디에 위치되어 있나 라든가 지금 우리나라의 실정은 어떤가, 그러니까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는가, 이런 것도 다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큰 그림으로 우리나라의 현재 가계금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고 해당 인사이트나 어떤 지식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료니까요. 꼭 해당 자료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유익한 컨텐츠 가지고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